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한편 유엔 산하 세계식량계획의 북한 식량 지원 사업이 국제사회의 모금 부진으로 대폭 축소됐습니다. 세계식량계획 베이징 사무소의 레오 반더벨덴 부소장은 자금 부족으로 북한에 들어갈 곡물을 구입하지 못하고 있다면서 북한 주민에 대한 지원이 계획의 십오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북한에 있는 영양비스켓 공장 여섯 개 중 다섯 개가 곡물이 없어 가동이 중단된 것으로 알려졌으며 학교 급식도 전면 중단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대해 반더벨덴 부소장은 대북 지원 모금이 호전되지 않으면 오는 팔월부터는 북한에서 식량 지원 사업을 할 수 없는 상황에까지 내몰릴 것이라며 국제사회의 적극적인 지원과 관심을 요청했습니다. 세계식량계획은 지난 일 일부터 북한에서 어린이와 여성에 대한 영양지원 사업을 새롭게 시작한 바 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경제를 움직이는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북한 이탈 주민이 나눔을 실천하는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탈북 청소년이 꿈을 향해 도전하는 축구선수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면 그들이 행복해지고 그들이 대한민국을 행복하게 만듭니다.